오, 파이팅!
어, 화이팅!
프론트 케이스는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그러면 작업을 하시는 걸로.
네. 네.
예, 유유 좀 잡아주시고요.
벨, 네. 프론트 케이스를 작업하기 위해서는 로커 커버 가스켓도 다 표현을 해야 됩니다.
네, 드러내야죠. 예.
이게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네, 예.
아, 이 흡기 사운드, 어, 이 배기음도 상당히 묵직하고, 어, 달릴만 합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주인공 정통 후륜구동 스포츠 쿠페죠. 자, 국산차에서 후륜구동으로 나온 스포츠 쿠페, 어, 이 제네시스 쿠페가 유일합니다. 자, 예전 이제 티뷰론, 엘란 이런 모델들은 이제 전륜구동 베이스였죠. 자, 제네시스 쿠페가 출시가 되면서, 어, 일단 후륜구동으로, 어, 스포츠카로서의 가져야 할, 어, 이런 세팅들을, 어, 두루두루 갖추고 나온 차량이죠. 음, 일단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현재는 이 점 영 모델이지만 삼 점 팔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차가 출시가 되었을 그 당시 가격 대비, 어, 성능은 상당히 뛰어났기 때문에, 자, 이제, 어, 중고 차량으로서 접근을 하신다면, 어, 메리트가 더욱 높아졌는데요. 삼팔공 말고, 자, 지금 타고 계신 이 이 점 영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인 소나타, 이천 씨씨 소나타와 세금은 똑같습니다. 자, 일 년에, 어, 신차였을 때가 오십이만 원이었죠. 자동차세가. 현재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이십만 원대 중반 정도면 가능합니다. 자, 그걸 육 개월로 나누게 되면 어, 십만 원대 초반 정도 예상이 되고요.
자, 이 정도면 뭐 자동차세가 그렇게 비싸진 않죠. 바로 배기량이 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팔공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훨씬 더 나와요. 어쨌든 이보다 이 곱빼기에 세금을 내야 되고, 연비도, 어, 소폭이나마 삼팔공 쪽이 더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자, 이 점 영, 삼 점 팔, 물론 이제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을 한다라고 가정하면 그래도, 어, 괜찮은 연비를 보여주고요. 근데 이 차는 뭐 얌전하게 달릴 때 사실 어울리는 차는 아니죠. 자, 그렇다고 과속을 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 어, 때와 장소에 따라서 한 번씩 이렇게 악셀에 힘을 가해주면 일반적인 세단들보다는 이 달리는 맛도 있고요. 달리고 돌고, 자, 이 선회 능력도 역시, 어, 일반적인 세단 대비 이 제네시스 쿠페, 이 태생적으로 일단, 어, 스포츠 쿠페로 나왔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에서도 일반 세, 세단들이, 어, 따라올 수 없는, 어, 그런 면모를, 어, 과시합니다. 자, 예전에 이제 어릴 적 혹은 젊었을 적에 우리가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어, 형님들께서도, 어, 한 번쯤은 타보고 싶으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가끔 이제 한 번씩 드라이브용으로, 어, 쓰신다면 일단 뭐 사백만 원대 이 가성비도 갖추고 있고요. 이제 애들 다 키워놓고, 어, 우리 사모님하고, 예, 형수님하고 가끔, 어, 드라이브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어, 굉장히 적합할 것 같아요. 자, 세미 튜닝이 조금씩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제네시스 쿠페들을 보면 좀 요란하게 과하다 싶을 정도로 튜닝한 차들이 더러 있거든요. 자, 현재는, 어, 순정틱 하면서 배기도 튜닝이 되어 있긴 하지만 사운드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어, 민폐될 정도의 사운드는 절대 아니고요. 구조 변경 역시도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이제 오픈형 흡기 튜닝도 같이 이루어져 있는데, 악셀을 밟았다가 놓을 때마다, 어, 자, 흡기 이렇게 터보 차저에서 공기를 빨아들이는 이런, 어, 흡기음도 상당히 스포티하고 마음에 듭니다. 자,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자, 이천팔 년 십일월 등록, 이천구 년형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 터보 P trim입니다. 자, 브렘보 브레이크, 자, 순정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있고요. 이 역시도 당시에는 옵션이었습니다. 기본 사양은 아니에요. 스마트 키와 자, 내비게이션, 어, 그리고, 어, 썬루프, 어, 시트 열선. 어, 특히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새로, 어, 장착을 하셨는데, 어, 색깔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도어 트림까지도 같이 깔맞춤을 해 주셨어요.
어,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어, 시트를 한번 교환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순정 시트 대비 세월의 흔적은 없습니다. 어, 시트 상태 괜찮고요. 자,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수동 변속기를 못 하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어, 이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하부 상태도 궁금합니다. 자, 저희 정비소로 가서 이 차량의 하부도 어, 같이 어, 구경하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구육공팔 제네시스 쿠페죠. 이 점 영 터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라제트 상부 쪽 깔끔합니다.
네. 네. 다 이게 다 레자왁스죠. 반짝반짝거리는 거.
네, 내자워스죠. 냉각수 보시면 깨끗하죠?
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예, 많이 넣어놨네요. 예, 듬직하게 넣어놨네요.
네.
그죠? 브레이크 오일도 괜찮고요.
네.
로칸 카버는 일단 안 셉니다.
네.
상부 쪽 로칸 커버는 안 새는데요. 여기 보시면 프론트 케이스 세죠?
네.
프론트 케이스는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요거는 그러면 작업을 하시는 걸로.
네. 네.
예. 유유 좀 잡아주시고요.
벨, 네. 벨트 괜찮고요.
네.
깨끗하네요.
네.
과정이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 호스 괜찮죠? 하우스도 괜찮습니다.
네.
이것도 튜닝 해놨네요.
네.
흡기 튜닝 해놨습니다.
흡기, 예.
터보 쪽도 깔끔하죠?
네.
일단 로컨 커버는 누유는 없는데 프론트 케이스를 작업하기 위해서는 로컨 커버 가스켓도 다 교환을 해야 됩니다.
네. 드러내야죠. 예.
이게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네, 예.
네. 히터 호스도 괜찮죠?
네.
깔끔하네요. 뭐, 배터리 녹색이고요. 바 오일 볼까요? 바 오일도 괜찮죠?
네.
네, 깨끗하네요. 괜찮습니다. 어, 특별하게 딴 데는 이상이 없는, 없게 보입니다. 뭐 밑에도 부식 없고요.
네.
그죠? 하이드로릭 밑으로 부식 없습니다. 네. 어차피 예, 그렇죠.
프론트 케이스 작업하시면, 예, 엔진 오일도, 예.
엔진오일도 바꾸, 바꿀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엔진 오일, 상부 로칸 커버 가스켓, 프론트 케이스.
프론트 케, 네.
예, 일단 누유는 다 잡, 잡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스프링 쇼바 괜찮죠?
네.
네, 괜찮고요. 브레이크 패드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네, 구십 퍼센트.
어, 예. 포피죠?
네.
예, 포피요.
브렘보.
브렘보는 스티커입니다. 이, 이 현, 아마 그, 그걸 겁니다. 현대 거.
네.
예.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뭐, 디스크도 깔끔하게 보입니다.
네.
예. 타이어는 뭐, 이 정도 많이 남았네요.
오, 많이 나왔네요. 네.
예. 여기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튜닝을 해놨죠. 이렇게 깔끔하네요. 깔끔하고요. 뒤에 어, 브레이크 패드도 거의 구십 퍼센트 남았네요.
네.
어, 이것도, 이것도 포피죠.
네.
포피 맞, 어, 포피가 맞을 겁니다. 그죠?
쇼바도 보시면 괜찮죠? 뭐 오일 뭐 붙이는 것도 없습니다.
네.
탑재 들어왔고요. 아까 전에 오일이 샜기 때문에 오일 비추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잡을 겁니다.
네. 당연히 흘러내리는 거니까 당연히 밑에 새겠죠.
네, 네. 쿨러 쪽도 깔끔하죠?
네.
깨끗합니다. 괜찮고요. 에어컨 컴프레서도 깔끔하죠? 뭐 새는 흔적은 안 보입니다.
네.
자, 스팅기어 그것도 괜찮죠?
네.
네, 괜찮습니다. 자, 자동차 괜찮고요. 마운트, 엔진 마운트 괜찮죠?
네.
아, 엔진 마운트 갈기는 없어 싶습니다. 이 차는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도 많이 들려있죠?
네.
그죠? 엔진 마운트, 엔진 미미 다 괜찮습니다. 깔끔하네요. 볼 괜찮고요. 이쪽 볼도 괜찮죠?
네.
스티어링 볼, 어, 부싱 괜찮죠?
네.
예. 볼도 괜찮고요. 쇼바 깔끔합니다. 링크 괜찮고요.
네.
누가 보면 괜찮습니다. 여기도 괜찮고요. 볼, 볼, 볼 안 터졌죠?
네.
괜찮고 앞에 부싱 괜찮죠?
네.
멤버는 데미지 입은 데 없고요. 깔끔합니다. 괜찮죠?
네.
방청을 해놨네, 그죠?
네. 방 순정은 아닌 것 같아요.
순정 아닙니다. 예.
네.
사제로 방청을 좀 해놨습니다. 뿌려놨네요. 괜찮고요. 미션 깨끗합니다.
어, 깔끔합니다.
네, 미션 깨끗, 깔끔합니다. 뭐 구매하시고 조금 찝찝하다 싶으면 미션 오일도 한번 교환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네. 자, 미션 미미 마운트 괜찮죠?
네.
자, 프로펠러 샤프트 괜찮죠? 템포 고무도, 고무도 괜찮죠?
네.
어. 깔끔하네요. 프로펠러 샤프트 쭉 따라갈까요? 아, 소음기 머플러 괜찮죠? 깨끗하네요. 방청을 엄청 뿌려놨네요, 그죠?
그러네요.
네.
덕지덕지 붙어요.
덕지덕지 많이 붙여놨습니다. <laughs> 많이 발라놨네요. 쭉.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지저분한, 어차피 하체는 부식이 안 돼야 되기 때문에 두껍게 칠해놓으면 좋습니다.
네. 네.
방음 효과도 좀 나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여기도 깔끔하고요.
네.
어, 방청을 해놨기 때문에 뭐 부식이 없습니다.
네. 네, 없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머플러 쭉 따라갈게요. 어, 프로펠러 샤프트 여기 대구 쪽 밑에놔도 괜찮죠?
네.
깔끔합니다.
우리 없습니다.
댐퍼도 괜찮고요. 어, 미미 다 괜찮죠? 디퍼 쪽에 오일 누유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뒤에 또 들어가죠. 네, 플라이드가 들어가죠.
렌트. 네.
예측, 예측 괜찮고요.
네.
볼, 푸싱 딱 센터 잡고 있습니다.
네.
괜찮고요. 여기도 딱 센터 잡고 있죠?
네.
푸싱 괜찮습니다. 여기도 괜찮고요. 상부 쪽 저쪽에도 괜찮죠? 저기도 괜찮고요. 여기도 딱 센터 잡고 있죠?
네.
괜찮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 잡고 있고요. 여기도 여기 보시면 크랙 안 갔죠?
네, 안 갔습니다.
음, 괜찮습니다. 또 링크 괜찮고요. 반도 괜찮죠? 쭉 따라가지고 괜찮고요. 링크 잡고 있습니다. 볼 괜찮고요.
괜찮죠? 여기 괜찮습니다.
네.
프론트부터 괜찮죠?
네.
여기도 괜찮고요. 외측도 안, 안, 안 터졌습니다.
네, 안 터졌습니다.
예, 깔끔합니다. 머플러 깔끔하네요. 여기 여기는 괜찮죠?
네.
네. 하체는 뭐, 예, 서스 쪽으로는 뭐 할 거, 할 거 없네요.
하시, 예, 할 게 없네요. 뭐, 짱짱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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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구육공팔 점검 마치겠습니다. 요거는 프론트 케이스.
예.
예.
작업.
작업하시면서 이제 로커 캄 어차피 탈거하셔야 되고, 그 엔진 오일 교체를 하셔야 돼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